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성 델타테크에 대해서 분석하겠습니다. 자, 지금 장이 끝났고요. 오늘 코스닥은 4% 빠졌습니다. 4% 빠지는 이 과정에서 에코프로는 아예 박살이 났어요. 그쵸? 한 8% 정도 하락을 해서 다시 80만원 초반대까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신성 델타테크는 상승을 한데도 불구하고 여기 이 구간 있죠? 시간의 거래에서 다시 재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큰 폭으로 상승을 하거나 그런 상황이 나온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한 가지죠. 9월 달에 초부터 제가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 그러려면 초전도체 관련된 프리미엄이 빠져야 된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이 구간이죠. 여기 이렇게 연휴 전에 급락이 나오고 나서 제가 연휴 기간 동안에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연휴 전에도 그렇고 62평에 대한 기준 그런 건 필요 없다. 왜? 자, 내리는 주식은요, 62평까지 내려가지 않고요. 올라가는 주식은요, 62평에 대한 저항이 있다고 하더라도 쉽게 뚫어 넘깁니다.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지느냐? 주식시장은 무조건 선반영하기 때문이에요. 자, 선반영한다는 건 앞에 좋아질 만한 내용을 가지고 가격이 먼저 선반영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가격에 대한 선반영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할 때 그 시작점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시작점은 뭐예요? 신고가 구간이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신고가 이후에 여기 이만큼 뭐가 나온다고요? 시세가 빨라지는 구간이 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간의 끝은 세력도 모른다. 그쵸? 만약에 세력이 알았다면요, 이렇게 다중고점을 형성하지 않아요. 이것만 그런가요? 자, 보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올해 초부터 삼성의 투자가 발표가 됐죠. 그랬는데 그 전에 어떻게 됐나요? 이미 신고가를 달성을 하고 이 구간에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쳤다. 그쵸? 그러면 이 구간에서 당연히 시세의 속도가 빨라지죠. 그쵸? 돌파에 따라가야 되는 구간이 있고 그리고 돌파에 따라가면 안 되는 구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은 로봇 산업이 엄청나게 성장을 하면서 우리의 삶의 질이 바뀌는 게 아니라 우리가 돈을 벌어서 우리의 삶의 질을 바꾸는 게 목적입니다. 그쵸? 이 구조 자체를 분명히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된다. 무조건 가격이 우선합니다. 자, 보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일단 1월 달에 상승을 시작하고 나서 3배, 9만원 근처까지 상승을 했죠. 그쵸? 3만원 초반부터. 그리고 나서 9월 달에 25만원, 대략 한 24만원대 정도까지 상승을 했는데 실적에 대한 변화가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그쵸? 오히려 올해 뭐 물론 이때 이슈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부분은 그렇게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왜 그러냐면, 자, 산업이 성장한다는 건 산업의 파이가 커지는 걸 반영해 가면서 주가가 올라간다는 건데, 그런 과정에서 관련돼 있는 종목들 있죠. 예를 들어서 성장 산업에 속해 있는 성장주다. 그러면 지속적으로 투자를 계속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투자자가 필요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그 투자자를 잡은 겁니다. 그게 어디예요? 삼성이죠. 그쵸? 그러면 이런 발표가 나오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다는 건, 자, 무슨 일이 벌어진 건가요? 여기서 먼저 알았으니까 들어온 걸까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주가는 이렇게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다. 이렇게 보면 여기가 크다 보니까 이게 작아 보이죠. 자, 여기 빼고 쭉 보내잖아요. 그럼 고가 대비해서 저가에 대한 하락폭이 30%에 가깝다. 여기 보세요. 27% 보이죠? 그냥 대충 찍었을 때 이 정도입니다. 20에서 30%의 등락은 상승한 이후에는 뭐 되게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 그대로입니다. 주가는 무조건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하고요. 그리고 이 내용을 토대로 신성 델타테크를 보죠. 그러면 신성 델타테크에는 먼저 가격이 이 구간에서 반영한 겁니다. 그런데 이 가격 반영할 때 누가 들어오나요? 세력이 들어온다. 그러면 지금 제가 이 구간에서 왜 반등이 나온다고 했나요? 왜 여기서 프리미엄이 빠지고 나서 반등이 100% 나온다. 길게도 안 봐요. 30% 딱 봅니다. 이렇게 얘기를 정확하게 드렸는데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한 가지 내용 때문이에요. 세력이 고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세력이 고가를 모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전체적인 물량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고가에 대한 폭을 높이게 되면 추가적인 모멘텀이 나와야 되는데 추가적인 모멘텀은 지금으로서는 실적에 대한 확인인데 초전도체로 인해서 실적에 대한 확인이 불가능하다. 그런데 이 초전도체로 인해서 실적에 대한 확인이 불가능하면 고가 돌파는 못한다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필요한 건 이미 반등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필요한 건 매도 가격, 즉 매도 전략이고요. 그리고 돌파한 이후에 보는 건 고가를 돌파한 이후에 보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포기해야 될 게 대략 고가를 넘기 전과 넘은 후에 이 대략 한 10에서 20% 정도의 등락입니다. 만약에 주가 그냥 휙 가버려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모든 걸 다 잡을 수 없다. 그래서 지금 신성 델타테크가 오늘 연휴가 끝나자마자 시장이 급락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예상에 맞게 15% 상승 마감이 됐고, 뭐 물론 시간외가 끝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비교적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구간에서는 내일 매도 구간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전략이 필요합니다. 빨리 먹고 빠져야 되고 제가 제시한 건 30% 전후의 수익입니다. 그렇죠? 추가적으로 올라가더라도 우리는 그건 우리 게 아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가장 높게 잡을 수 있는 가격 전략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 가격 전략의 기준이 되는 건 무조건 선반영 논리에 들어가야 되고 무엇보다도 세력은 자금을 회수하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쪽에서 올렸던 세력이 지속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구간에서 손바뀜이 나옵니다. 그래서 매물 소화 과정, 고가 돌파 이후에 이런 구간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뭐가 중요해요? 무조건 가격에 집중하자. 그쵸? 그래서 제가 신성 델타테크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가격 전략이 중요하다고 누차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랬으면 9월 달에 한 방 안 맞을 수도 있었죠. 이걸 안 맞아야 이번에 나오는 반등에서도 수익이 내고, 그리고 고가 구간에서도 어떻게 됩니까? 간단한 거예요. 고가 구간에서 어떻게 돼요? 당연히 돌파하면 돌파한 이후에 보는 거고, 돌파를 못하고 떨어지면 그 뒤로는 신성 델타테크는 안 본다. 언제? 다시 고가를 형성하는 그런 상황이 나올 때까지. 왜? 가격이 빠르니까. 그쵸? 그 기준이 되는 게 무조건 가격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요 내용을요. 제가 요즘에 시장이 너무 좋지 않죠. 그리고 뭐 미증시나 그런 상황도 계속해서 좋지 않은 상황이 지속되기 때문에 그래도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내용을 담은 이 자료를 제가 모든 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3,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모든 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아니 어디로 보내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모두 성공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무엇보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신성 델타테크는 초전도체 관련주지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 상황은요, 초전도체로 인해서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분리를 해서 봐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집중해야 될 게 무조건 가격 전략이에요. 가격 전략을 절대 무시하지 말자. 그리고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됐을 때 우리는 무엇을 판단해야 됩니까? 매수하는 자리, 매도하는 자리, 그 기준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제가 디테일하게 담았으니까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세요. 모두 문자 보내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신성 델타테크를 이야기를 드리면서 가장 강조를 드린 내용이 신고가 그리고 선반영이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신고가와 선반영에 대한 구조를 이해했을 때 에코프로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와 같은 대시세 구간에 우리가 보유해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앞으로 이 신고가와 선반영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어떤 대시세 종목을 잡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첫 번째 단계인 신고가 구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검색기와 기법까지 모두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신성델타테크 내일도 힘내라고 댓글 하나씩 부탁드립니다. 돈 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신고가와 선반영은 무조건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이제 23년도 다 끝나가지만 매매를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장이 항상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제 구독자분들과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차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물론 단타에 목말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단타의 문제는요, 위험관리입니다. 단타에서의 위험관리는 손절 말고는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항상 제가 단타는 재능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데, 단타에서의 재능은요, 단순하게 차트를 보면서 단타를 치는 기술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손절에 대한 심리적인 압박을 이겨내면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장기간 유지하기가 사실상 어렵습니다. 한두 번 해보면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단타나 짧은 수익만을 쫓다 보면요, 잦은 손절로 계좌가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고요. 그만큼 수익하고는 거리가 멀어지겠죠. 장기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떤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기는 한 종목의 비중을 실어서요, 수익을 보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쓸데없이 잦은 매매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한 종목에 비중을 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비중을 실는 과정에서 성장 산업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성장 산업에 대한 구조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신고가 그리고 선반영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이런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2월 7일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으로 에코프로 매수가는 17만원 이에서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50만원부터 자율 매도 구간으로 잡았죠. 예상 수익 범위가 200% 이상으로 되어 있는데 신고가 이후에 선반영 평균치가 200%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가 2차전지 양극재 기업이죠. 자, 근데 2차전지 양극재는 친환경이라는 범주 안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죠. 시세는 항상 연결된다고요. 앞으로 나올 대시세 종목도 이런 친환경이라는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한다면 이 내용처럼 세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1년에 많은 종목이 발생하지 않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장기간 매집 구간이 확인돼야 되고, 그리고 상승하기 시작하면 평균적으로 3개월 정도의 상승 구간을 보이기는 하지만 제가 2개월이라고 작성을 해온 건 한 가지 내용 때문입니다. 한 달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장 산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런 공통점, 여기다가 기술적인 내용을 다 포함을 시키더라도 절대적으로 가격이 우선적으로 반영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내용을 토대로 제가 4분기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장기간 하락하면서 최악의 국면을 거쳐왔고요. 이 구간에서 먼저 하락을 했다는 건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고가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저가, 즉 나쁜 부분을 반영한 이후에 신고가를 발생을 시켰다는 건 앞으로 좋을 부분을 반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본격적인 시세는 신고가 이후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매물 소화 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격 먼저 분석을 끝냈죠. 그리고 나서는 정부 정책의 방향과 맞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2023년 대시세 종목인 에코프로도요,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런 종목들도요, 신고가 이후에 시세를 낸다는 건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내용을 토대로 23년 상반기 에코프로와 같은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하반기 대시세 종목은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하반기 대시세 종목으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나는 주식을 배우고 싶다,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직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종목을 찾고 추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추적을 어떤 종목을 위주로 해야 되냐, 어떤 신고가를 찾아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신고가 종목만 검색해서 추적할 수 있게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장이 4월부터 꺾였기 때문에 5월달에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를 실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5월 1일 검색한 결과고 보유기간은 2주, 그리고 상승 종목 비율은 100%, 시장 대비 수익률은 코스피 14%, 코스닥 16.87%가 나왔습니다. 검색기에 포착돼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은 유니온 머터리얼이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57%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으로 잡았었던 2주 동안의 수익률은 13%가 나왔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 종목 비율도 아니고 몇 종목이 나왔는지도 아닙니다. 우리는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2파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장 대비 수익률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또는 시장 대비 수익률만큼만 강세를 보인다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상승 종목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결과로 5월 1일 날 수익이 유니온 머터리얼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57%가 나온 거죠. 그 다음 5월 8일 날입니다. 5월 8일 보이시죠? 보유기간 2주 찍혀있고 상승 종목 비율은 71%인데 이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코스피 대비해서 9%, 그리고 코스닥 대비해서는 10%입니다. 이렇게 높게 잡힌 건요, 코스닥이 하락했다는 거고, 코스닥이 하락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세를 보인 종목들을 보면요, 아진산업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루닛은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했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 대원강업도 당연히 보이시죠, 여기 시세 1파 형성하고 2파 시세가 그대로 나옵니다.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건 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믿어야 될 건 돈 말고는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5월 15일 날에는 시장 대비 수익률과 거의 비슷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신고가 종목이긴 하지만 너무 크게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된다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다 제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제너셈, JVM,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휴메딕스, 최근에 바이오나 미용 의료기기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래시스도 보이는데 클래시스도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고 인성정보는 최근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은 5월 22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대비 수익률이 3%대로 높아요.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이죠. 한국전자금융은 제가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올도 강세를 보였죠. 23%. 그리고 인성정보, 전주에 포착이 돼서 지속적으로 추적했다면 인성정보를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에코바이오 17%, 그리고 잉글우드랩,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한 종목입니다. 여기서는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화장품 종목은 조건이 단 하나입니다. 미국향 매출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여부예요. 잉글우드랩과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이죠. 잉글우드랩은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이 파악이 되어 있어야 시장에서 고가에 물릴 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29일 상승 종목 비율이 88%인데 기간이 아직 안 돼서 기간 초과가 떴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마이크론 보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 여기 보이죠? 벤티움 치과 쪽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조선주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밑에 삼성중공업이 보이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의료기기, 미용 쪽이죠. 이런 부분을 모두 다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검색기 이외에 어떤 식으로 장중에 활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6강에 걸친 강의 영상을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은 비공개 처리를 해놨지만 구독자 인증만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구독자 인증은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자 인증 방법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보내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요. 구독자 인증이 되면 말씀드렸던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와 검색기에 대한 로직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 모두는요, 신고가 달성 이후라는 겁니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단타나 장타 모두 쓸데없이 보유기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료 배포할 때 모두 받아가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고가 말고는 주식 투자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고요. 신고가가 강하다고만 알고 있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구독자 인증을 받으셔서 모든 분들이 검색기에 대한 로직과 강의 영상을 보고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주식 투자에는 항상 포트폴리오 구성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대시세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큰 비중을 넣을 수는 있겠지만 리스크, 즉 위험을 없애기 위한 포트폴리오 구성은 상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고, 무엇보다도 자금의 효율을 높이기 위한 종목 구성은 항상 필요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요. 네, 요즘 테마나 종목별로 또는 시장별로나 등락폭이 엄청 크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시장이나 종목은 항상 이래 왔다는 겁니다. 대형주도 그렇고, 그리고 테마주들 중에서 뭐 중형주, 소형주 가릴 거 없이 항상 강세를 보이는 종목만 오르는 것 같고요. 내 종목만 오르지 못하는 것 같은 상황이 계속될 텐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테마에 대한 그리고 신고가에 대한 이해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테마를 포함한 신고가에 대한 이해를 하지 못하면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해를 한다면요, 시장에서 항상 앞서 나가고 시장의 주도주를 먼저 매수할 수 있는 눈을 가지게 될 거예요. 네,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에코프로와 같은 2차전지 종목도 테마부터 시작을 했다는 거죠. 테마주에 대한 이해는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리고 테마에 대한 이해는 결국 주식 시세의 원리인 신고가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어야 전체적인 이해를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전체적인 이해를 한다면 시장과 함께 종목별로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게 되고 이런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잘 보세요. 단기 종목으로 진입한 지노믹트리입니다. 여기 보시면 6월 1일 날 13,950원에 1차 매수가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죠. 자, 그리고 6월 2일 날 13,500원에 2차 매수를 한 번 더 들어갔습니다. 자, 2개월 동안의 보유 결과 160%의 상승이 나왔고요. 여기 1차와 2차 매수가 들어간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죠. 물론 바로바로 올라가면서 급등을 하면 더 좋았겠지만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된다면 매수한 이후에 조정 구간에 충분히 비중을 늘릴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지노믹트리는 바이오 종목입니다. 올해 들어서 바이오 종목이 시세가 가장 없었죠. 이게 무슨 이야기냐? 제가 매수하는 시점에 시장의 순환매를 읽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칩스앤미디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6월 7일 날 28,300원에 매수 들어간 걸 볼 수 있죠. 내용은 간단합니다. 삼성전자를 베이스로 광범위한 반도체 섹터의 공략이 필요하고, 그리고 7월달이나 8월달까지도 반도체는 계속해서 공략할 필요가 있다는 내용이죠. 자, 올해 2차전지가 굉장히 강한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2차전지가 아니라 6월달부터 지속적으로 반도체를 공략해 왔다는 건 시장의 내용을 읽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그것에 대한 결과를 지금 충분히 보고 있는 중이고요.
자, 반도체 종목을 6월달에 칩스앤미디어만 공략한 게 아니라 5월달에 ISC 49,800원에 비중 20%로 매수 들어간 내용이 있습니다. 요날 5월 26일이죠. 그 이후의 주가는요, 여기 7월달에 100%에 달하는 시세가 나왔고 지금은 9만원대에서 등락 중입니다. 이런 내용을 먼저 알려면 ISC나 칩스앤미디어에 대한 단일 종목에 대한 분석이 돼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받고 있는 삼성전자에 대한 평가치를 알고 있어야만 가능해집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반도체 종목에 대한 매매는 계속돼 왔고요. 여기 8월 18일 날 47,300원에 두산테스나를 매수한 내용이 있고요. 9월 1일 날 9% 상승해서 마감이 됐는데 이때 삼성전자는 6% 상승해서 마감이 됐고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요, 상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하나마이크론과 두산테스나는요, 동일하게 삼성전자향 반도체 후공정 업체입니다. 즉 하나마이크론과 두산테스나를 고르는 것에 대한 근거는 무조건 삼성전자를 베이스로 했기 때문에 이 개별적인 종목에 대한 분석이 아니어서 시장에서 저 말고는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에서 대형주를 베이스로 깔고 진행하는 매매가 장기적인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종목들, 즉 시세가 강하게 진행이 되는 종목들은요, 모두 다 대형주를 깔고 있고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진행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네, 원래 이런 모든 내용을요, 강프로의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을 해왔었는데 이번에 카톡방으로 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카톡방으로 이동을 하면서 제가 선착순 200분에게만 먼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해왔었던 종목들의 수익이 엄청납니다. 전 한 1년 안쪽의 내용만 보더라도요, 11월 19일 날 영풍정밀을 여기 12,300원에 매수해서 13거래일 만에 48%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자, 그 다음 석경 AT 같은 경우에는 11월 16일 날 매수를 해서 3개월 동안 176%의 엄청난 수익이 나왔죠. 자, 그리고 제가 앞서서 보여드렸다시피 ISC 같은 반도체 중대형급 종목들도요, 최근에 100% 이상의 상승 구간이 있었던 것도 있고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반도체 종목을 공략하고 있었는데 삼성전자가 강세를 보이고 있죠. 자, 이 모든 내용을요, 제가 강프로의 카톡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입장 방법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3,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모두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돈 되니까 문자 보내세요.